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새로운 중심 그 이상의 자부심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 아파트 분양 정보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9월에 오픈 예정이고요. 24평, 34평 총 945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이게 신경주역 KTX역이 정차되는 것이고요. 가장 뭐 프리미엄은 그 신경주 역세권 요거라는 것 이외에 그 경주 도심하고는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신경주 역세권 2블럭 공동주택 신축공사 사업명이고요. 경상북도 경주시 건천읍 화천리 신경주 역세권 2블럭입니다. 대지 면적이 42,582제곱미터, 연면적이 148,686제곱미터고요. 용적률 240% 정도 되고요. 건폐율 17%, 건축규모 2층에서 지상 29층 총 8개동입니다. 24평, 34평에서 945세대고요. 브랜드 소개로 보시면 뭐 태영건설에서 하는 그냥 중견건설, 소규모 중견건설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주 블루원 리조트부터 루나엑스, 그 다음에 CC, 천북관광단지, 신경주 최대 브랜드타운, 살기 좋은 경주를 뭐 만들어낸 것 같아요. 창원 유니시티, 루나엑스 CC, 경주 블루원 리조트, 창원 메트로시티 석전, 광명 유플랜트, 과천 르센토 데시앙, 이렇게 데시앙 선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시는 길 보시면 견본주택이 홈플러스 롯데리아 있는 방향이네요. 한국교통안전공단 보우근화 아파트 맞은편 있습니다. 현장 주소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경상북도 경주시 용강동 800의 19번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봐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보시면 신경주 역세권이고요. 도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2블럭에 해당됩니다. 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있고요. 특징적인 것은 KTX하고 SRT를 이용해서 대구 바로 한 뭐 18분, 20분 정도면 뭐 도착할 수 있는 이런 거리고요. 또 이제 경주로 가는 것도 울산으로 가는 것도 한 뭐 11분. 그 다음에 이제 동해선도 새로 이렇게 구축이 되어질 것 같아요. 중앙선 이렇게 구축이 되고요. 기차가 가는 노선, 여기가 KTX라 기차가 가는 노선이 이렇게 자세히 좀 나와진 것 같아요.
보시면 동대구, 신경주역에서 동대구, 김천, 대전, 오송, 천안, 광명, 영등포 이쪽으로 쭉 해서 서울 올라가고요. 영천으로 해서 안동, 도담, 제천, 원주, 청량리로 이렇게 진입됩니다. 그리고 동해선은 포항, 영덕, 삼척까지 올라가네요. 가까이 울산으로는 두 군데 다 이렇게 연결되지네요. 동해선도 연결되어지고 신경주역에서 울산, 부산에서 30분 예상되고요. 영천 신경주역까지 12분, 15분 예상 이렇게 되어집니다. 서울까지는 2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삼척까지는, 삼척에 대한 수요는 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서울 수요는 많이 있겠죠. 보시면 경부선에서는 동대구 18분, 신경주, 울산 11분, 그리고 동해선에서는 포항으로 19분, 신경주에서 울산으로 18분 이렇게 예상됩니다. 중앙선에서는 영천, 신경주 12분 급행, 완행으로는 한 15분 예상됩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좀 효과가 좀 많이 있는 아파트라고 보여질 것 같아요. 이게 그 경주 자체 내에서는 아직은 좀 그 도시가 신경주 역세권에서 아파트 단지도 한 5단지, 그 다음에 상권도 좀 미약해질 것 같고요. 반면 외부적으로는 좀 이렇게 시간상으로 빨리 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경주에서 가장 기대되는 특별한 신도시 프리미엄입니다. 그리고 7단지 앞 트리플 역세권 7번 국도 쾌속교통망입니다. 경부선, 동해선, 중앙선, 신경주 역세권 철도 노선, 그 다음에 주요 산업단지 7번 국도 출퇴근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대규모 경원과 대형마트, 생태하천, 바로 앞에 천변이 흐릅니다. 대형마트가 들어올 것이고요. 신도시 내 2500세대 브랜드타운 조성합니다. 6300여 세대 완성된 신경주 도시에서 데시앙 아파트 2블럭, 3블럭 이렇게 조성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단지 내 초교, 도보권 초교, 국공립학교 어린이집. 좀 중고등학교가 좀 멀리 떨어진 것은 좀 아쉬워요.
트리플 역세권 프리미엄입니다. 트리플 역세권. 근처 및 주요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7번 도로, 경부선, 동해선, 중앙선, 신경지역 철도 노선이고요. 스카이 커뮤니티 29층에다가 스카이 커뮤니티 테라스하우스 경주 최초로 선보이는 고품격 라프라고 그러네요. 그 다음에 신경주의 대규모 완성되는 데시앙이 1블럭, 2블럭하고 3블럭 이렇게 대규모로 좀 건축이 좀 되어진 것 같고요. 먼저 1, 2블럭 이렇게 되어진 것 같습니다. 위치로 보시면 이게 지금 신경주역이고요. 신경주역에서 경주시청까지가 직선거리로만 해도 10km가 되네요. 그래서 한 3, 40분 꽤 좀 시간이 걸렸었던 것 같아요. 제가 경주를 몇 번 놀러 가봤었는데 경주에서 신경주역까지도 몇 번 제가 사람 픽업하기 위해서 좀 가봤는데 여기에 굉장히 좀 이렇게 빙빙 돌아가는 것 같아요. 도로를 이렇게 좀 돌아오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좀 꽤 시간이 3, 40분 좀 많이 걸렸었던 걸로 기억을 좀 제가 합니다. 주차장은 굉장히 넓게 이제 잡혀져 있고요. 근데 이게 보시면 신경주 역만 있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신경주 역만 있고 주변에 이게 학교에서 보시면 축소에서 보시면 뭐 주변에 다 산이네요. 벽도산, 경주 국립공원, 호암산. 그래서 신경주역이 굉장히 산속에 처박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신경주 역세권 개발사업 아파트 이쪽으로는 더 평지들이 더 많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 여기에는 굉장히 산과 산 사이에 조그만한 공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주 역세권 개발사업 해가지고 지구단위 이렇게 모습을 보시면 여기 신경주 역이 있고 여기는 온통 주차장이고 지금 여기 지금 중심상업도 아니고 근생상가 요리 지금 몇 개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상업용지 몇 개, 몇 필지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아파트 부지 공동주택용지가 예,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요. 이게 지금 데시앙에서 주관하는 2블럭, 이게 3블럭 되어진 것 같아요. 2블럭이나 3블럭이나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뭐 학교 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여기 천변이 좀 흐르고 있습니다. 천변. 천변 조망도 좀 이렇게 좀 이게 사람들이 굉장히 그 천변을 좀 크게 좀 역할을 합니다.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사람들이 의외로 이 천변을 좀, 고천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 이 고천을 시간이 흐르면 이게 정비 작업을 좀 해달라고 할 것 같아요. 시간이 흐르면서 정비 작업을 해달라고 하고 물길도 내고 또 조망도 좋고 운동할 수 있는 산책길도 되고 지금 당장에는 허름할 수 있습니다만은 나중에는 천변도 더 고천 천변을 정비 작업이 들어갈 것 같다. 여기 아파트 여기서부터 여기 정도까지는 정비 작업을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아파트 입주민이 살기 시작하면 여기 정비 작업합니다. 여기서까지 여기 정도까지 이렇게 하면은 약 1km 정도죠. 1km 정도를 천변 작업을 여기 있는 6개 블럭 아파트 입주자 대표에서 계속 요구할 거예요. 경주시가 해줄 거. 다 사람 사는 데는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천변 조망이 나오는 2블럭, 3블럭 이 앞동들은 굉장히 좀 좋겠다라는 생각도 또 듭니다. 이상 뭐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분양 가격은 이게 보시죠? 굉장히 좀 외졌습니다. 뭐가 없어요. 특히 아파트 지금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30분에서 한 40분, 50분까지도 걸릴 거란 말이에요. 홈플러스까지 가려고 하면 시간 막혀서 50분, 60분도 걸릴 수도 있겠네요. 짜증나요. 여기 상권도 아직 형성 안 됐고, 그래서 초창기 아파트 분양 가격은 굉장히 낮게 형성될 겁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도 지금 멀고요. 그래서 분양 가격은 이런 학군 문제 때문에 이제 뭐 상권은 좀 뭐 택배나 퀵으로 배달을 시킬 수 있다고 치더라도 여기 학교 문제는 좀 문제가 있어요. 중고등학교 꽤 좀 멀어요. 조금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분양 가격은 굉장히 좀 낮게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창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평당 900만 원 초반대 이렇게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봅니다. 경주시 치고 역세권을 끼고 있음에도 굉장히 좀 낮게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대충 예상을 하고요. 내 집 마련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그런 거 따지지 말고 내 집 마련 하시면 됩니다. 내 집 마련 하시면 가격적인 면에서는 뭐 이렇게 급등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때문에 좀 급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완만하게 가격 상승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게 좀 쾌적하게 살기 좋은 뭐 이런 아파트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나중에 중고등학생의 자녀를 기숙학원을 보내시든지 아니면 초등학교까지 하고 중고등학교 때 또 이사를 가시든지 이런 것도 뭐 포지션 다양하게 뭐 고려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데시앙 아파트 분양 정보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가장 메리트는 분양 가격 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당 900이면 3억이고요. 3억 4천, 3억 1000에서 3억 4천 사이 굉장히 뭐 저렴하죠. C아파트 시설 잘 되어진 것을 3억 초반대에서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것은 뭐 행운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더 많은 정보를 조회해 보시고 분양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